드디어 와. 그럼 여기 가자. 여기 여기 예뻐.
여기 괜찮아 보여?
뭔가 제주도에 있는 예쁜 카페 느낌이야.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이거는 오래 걸렸어.
가방 던져놓은 거 봐. <laughs> 그 왜 계기판이랑 이렇게 따로따로 보던 게 한 대 있으니까 속도는 어디서 봐?
맞아.
그것만 보면 돼 일단. <laughs> 속도만 보면 돼. 근데 이 각도가 마음에 드는데 여기.
음.
모든 게 괜찮은 것 같아. 차단해야지.
이것도 근데 여기서
열려? 아. 얘가 물에 빠지면 저절로 문을 다 오픈해준다는 그 차야?
제가 이걸 누르면 이걸 사방향으로 다 가볼까?
어. 예! 아, 조금, 조금 에스코트 해주고 꺼지는구나.
되게 내려.
색깔 너무 예뻐. 잠깐, 잠깐.
이렇게 너무 어려워. 어, 열었어.
<laughs> 아, 이 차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모델 Y입니다.
모델 Y. 너무 예쁘다. 어디 가서 사줘? 카메라 찾기. 여섯 개가 있다고? 하나. 여기 어디 있겠지? 에, 이게 둘. 여기 셋. 아, 깜짝이야. 여기 셋. 여기 넷.
다섯.
여기. 어디? 아, 여기. 어떻게 이렇게 막혀있지? 이거, 이런 거 휠 같은 것도 왜 이거 선택, 아, 오, 이렇게 하니까 좀 뭔가 자연스러운데? 오, 응.
트렁크 처음 봤네.
나, <laughs> 뭐가 들어있는데, 여기? 이게 뭐야? 우산?
아, 그거 삼각봉 같아.
삼각봉이 왜 있어?
사고 났을 때. 이렇게 세워.
아, 아, 그 삼각봉? 아, 너 카메라 삼각대인 줄 알고. <laughs> 와, 트렁크 되게 깊다.
나.
아, 수 있고, 얘 눕히고.
맞아, 맞아. 어, 더 깊게. 그래서 얘도 편하게.
확실히 커. 이거 너무 귀여워!
그러네.
어. 아, 나 이게 너무 부러웠어. 뒤에는, 이게 왜 짐도 약간 아웃도어용 짐이 있고 좀 깨끗한 짐이 있잖아.
그지, 맞아, 맞아. 깨끗한 집.
어. <laughs> 너무 웃긴다. 세게 닫아야지. 떴어, 지금. 틈새가 있어, 지금. 야, 이 차 아이언맨 같아. 갑자기 문득 반짝반짝거리니까. 어, 배고파. 안녕. 예쁜 존인데? 여기 너무 또 예쁜 존이지.
아니야, 그 태워창존 있잖아.
아, 저 이 층이다. 저기 앉아야 되겠는데, 너는? 올라가보자.
여기 로스팅 직접 하네.
와, 여기 너무 예쁘다. 뒤에도 봐봐. 여기 우리 이걸로만.
셋 하면 점프해. 아니야, 뒤에 떨어져.
아.
잠깐만. 하나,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야!
<laughs> 진짜
꿀, 꿀젤리처럼 나온 거.
모처럼 나온다고?
꿀젤리.
안녕.
좀 아늑해졌어?
저 여기에서 자면 안 돼요?
많이. <laughs> 그래, 여기서 자자. 각자 볼일 보고 여기서 만나. 조용히 몰래 타. 자, 애들 잘 있나 보자. 응, 아주 잘 있어. 야, 이거 전기차로 몰래 나가기 좋다. 야, 옆에, 옆에. 아니, 조수, 조수. 조수 가. 야, 뒷좌석은 조금 멀미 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인지 궁금했어.
근데 이제 괜찮아져서 남편이 내 뒷자리에 계속 탔었거든?
응, 괜찮대?
근데 멀미 안 난대.
어, 그러니까 이게 운전의 그 스킬도 중요한 것 같아. 어, 이대로 바닷가 가자. <laughs> 조기구이 하나 먹고 오자.
언니, 어떻게 진짜 이대로 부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구월에 상해로 와. 우리 상해에서 만나자.
어, 까마귀!
어, 이거 뒤에 이것도 재밌다. 뒤에 이거. 게임도 있어.
어, 게임도 있어.
오.
그리고 이건 뒷자리도 안전벨트를 안 하면 소리가 나.
아, 유튜브, 이거 누구 걸로 연결돼 있는 거야?
내 애들 거.
애들 걸로. 아, 어저께 그 사이드미러 접는 거 그냥 호기심에 눌렀었단 말이야.
어, 어.
그러다 빨리 펴려고.
어.
근데 갑자기 접히고 화면이 바뀌었지, 우리. 좋아. 개방감 있다, 진짜. 색깔 또 바꿨네?
어, 이거 하준이가 바꿔놨어.
음.
어, 되게 안 들어가고. 어떻게 저 반대쪽으로 떠돌고 올까? 파킹하는데 너무 힘들었어. 어?
가라앉겠네.
아니, 그냥 짜증나. <laughs> 내가 되게 자존감 떨어지는 느낌?
몰래 내려야 된다.
어, 사람들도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알아? 건넌다. 어, 여기 기다리고 있는 사람.